어, 몇 쪽이냐면, 자, 몇 쪽이냐면 <clears throat> 인문지문, 인문지문. 자, 인문지문, 어, 팔십팔 쪽에서 팔십구 쪽. 자, 팔십팔 쪽에서 팔십구 쪽 지문. 자, 여기 풀면 돼. 자, 여기고. 음, 카톡으로 미리 보냈으니까 미리 풀었겠지? 그치? 어, 여기 내용 쉬워. 쉬워. 그 누차 얘기하는데, 자, 여기서 그, 어, 여기서 이제 그 문제를 하나라도 틀린다. 미래가 없어. 미래가 없어. 미래가 없다. 그래서 여기 그 팔십팔 쪽, 팔십구 쪽, 그 다음에 구십 쪽, 구십일 쪽 요쪽에 나오는 문제들 있지? 여기 있는 문제들을 웬만하면 다 맞춰줘야 돼. 음, 틀린다? 희망이 없다. 그치? 미래가 없다. 라는 거, 어, 참고를 알아두도록 하고, 어, 대체로 쉬운 지문이야. 쉬운 지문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 문제의 정답을 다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자, 이거는 지금 그 팔십팔 쪽, 팔십구 쪽은 무슨 내용이냐, 이게 상담! 상담 이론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지. 상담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 상담 이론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그치? 요 세 양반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어, 요거는 문제 이제 접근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접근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는 자, 기본적으로 자, 사람이 나타나. 그 사람 중심으로, 이론 중심으로 정리를 해야 돼. 어, 이 이론에, 그치? 이 이론가들의 이론을 중심으로 내용을 정리하되 뭘 해줘야 되는 거야? 그치? 개념 정리하고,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작업은 개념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뭐냐? 개념 정리하고 나서 그 중요한 요소들, 마찬가지 핵심어를 찾는 거지. 그치? 중요한 요소, 다시 말해서 특성이지. 요것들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되지, 문제 풀 때. 그지? 그래서 어, 요 내용을 먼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정리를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다. 그러니까 요 중요한 요소라는 것도 결국에는 핵심어가 되는 거지. 그치? 항상 얘기, 항상 얘기하지만, 항상 얘기하지만, 사람들 낫다 그러면 핵심어를 잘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핵심어.
자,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요 글이 상담 이론에 대해서 정리를 한 글이고, 이렇게 세 사람들이 나왔어. 그지? 자, 그리고 프로이트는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 정신분석적 상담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요 내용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 정신분석적 상담이 기억이야, 기억. 기억. 요 문제에서, 문제에서 여기 기억이야, 기억. 여기 기억이야, 기억. 자, 기억이고, 어, 정리를 하자면 정신분석 상담은 프로이트의 정신원, 어, 정신적 원인의 실체는 무의식에 있었지. 그치? 무의식에 있었다. 일단 프로이트는 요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거지. 무의식. 무의식. 무의식에서 나온다. 그리고, 어, 결국엔 이건 뭐냐? 무의식의 정신적 원인이 무의식에 있다라는 거죠. 이게 정신적 원인이 무의식에 있다라는 거야. 자, 정신적 원인이 무의식에 있고, 그리고 이건 무의식이, 무의식이라는 이 말 자체가 핵심어가 되겠지? 그치? 핵심어가 된다라는 거. 무의식이랑 그 다음에 얘기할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얘기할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계속 이- 그 이에 따르면 다음에 정신분석적 상담을 시도하였다. 그리고 이에 따르면 상담자와 내담자가 오랜 시간 관계를 맺으며 과거의 경험과 감정을 꺼리낌 없이 털어놓고 상담자가 그것에 담긴 의미를 해석해주면, 해석해주면 내담자가 자신의 무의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심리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렇지? 그 상담자가, 그렇지? 상담자가, 그렇지? 뭐 내담자한테, 그렇지? 뭘 해주냐? 뭘 해주냐? 해석을 해주는 거야. 이 무의식을, 요 무의식을 어떻게 하냐? 해석해주는 거지. 해석해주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요런, 요런 데 무의식이 표시를 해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요 부분, 어, 상담자가 그것에 담긴 의미를 해석해준다. 이런 거에 밑줄이 쳐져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담자가 받아들이게 되면서 이제 상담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지? 상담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음. 자, 미안. 자, 그래서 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적 상담의 어떤 내용들을 정리를 한번 해봤고, 그럼 결국에는 이 상담자와 내담자의 뭐를 중요하게 보는 거냐? 관계를 중요하게 보는 거지, 결국. 관계를 중요하게 본다라는 거지. 어. 자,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자, 로저스. 로저스 이 양반은 자, 뭐에 중점을 뒀냐? 로저스 이 양반은 인간 중심적 상담을 주장했지. 그치, 요거, 그치? 여기랑 관련있지? 그치? 인간 중심적 상담. 이 인간 중심적 상담의 어떤 개념은 뭐냐? 개념은 뭐냐?
자, 그거 니은 뒤에, 니은 뒤 그 이 문단, 어, 사, 어, 삼 문단이지? 삼 문단에 그 니은 인간 중심적 상담을 주장했다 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보면 인간 중심적 상담에는, 상담에서는 사람 외적으로, 외적으로, 외적이란 말이 됐어. 그러니까 외적으로 부여된 가치에 맞추어 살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타고난 가능성과 잠재력을 발견하지 못하고 심리적 문제를 겪는다고 보았다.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그러면 그 따라서 뒷부분에 내용을 정리해줘야지. 따라서 뒷부분에, 따라서 뒷부분에 내용을 잘 정리를 해줘야겠지. 그럼 결국엔 뭐냐? 따라서 상담자는 내담자를 대할 때 가식이나 거칠이 없는 진솔한 태도를 보이며 어떤 전제 조건을 달지 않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세심하게 정확하게 이해해주는 공감적 태도를 취한다. 누가? 자, 상담자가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어, 이제 재채기가 나오네. 자, 상담자가 내담자한테 상담을 하겠지? 그지? 상담을 하는데 뭐가 여기서 뭐가 중요한가? 상담자의 태도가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지. 그치? 상담자의 태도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지? 상담자의 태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는 거. 상담자의 태도. 뭘 하는 태도? 공감하는 태도. 상담자가 어떻게 해야 되냐? 공감을 해줘야 돼, 공감. 그랬구나. 알지? 그랬구나. 이거, 이거. 그지? 공감. 응? 이런 어떤, 어, 어, 태도가 필요하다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그 인간중심적 상담의 에, 중요 요소인 거지. 그렇지? 중요 요소인 거지. 그래서 어, 인간중심적 상담은 이전의 상담과 달리 가볍 기법보다는 상담 태도에 기법이 중요한 게 아니야. 태도가 중요한 거야. 태도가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관계가 중요하다고 본다면 여기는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앨리스는, 앨리스 이 양반은 뭐라고 얘기했냐? 자, 참고로 앨리스는 안 나와있지 않지만, 어, 나와있지 않지만, 인지행동적 상담이 요 가에 나와있네. 요건 이제 가로 나와있네. 그지? 가로 나와있지? 에, 이건 어떤 거냐? 인지행동적 상담의 골자는 누가? 인지, 말 그대로 그 인지, 인식. 여기에 지금 초점을 맞춘 거지. 그치? 어떻게 인지하고 있냐? 인식하고 있냐? 인간의 인지 방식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거지. 인지 방식. 인지 방식에 초점을 맞춘 거지. 아, 얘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얘가 이렇게, 어, 인식하고 있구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얘가 자, 그래서 인지행동적 상담에서는 정신적인 어떤 문제를 겪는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인지 방식이 잘못됐다라는 거지. 인지 방식이 이게 어떠냐? 잘못됐다. 오류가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치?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 얘는, 아, 얘는 비합리적 어떤, 시- 비합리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그러면 이 비합리적 신념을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 합리적으로 바꿔줘야겠지. 비를 빼면. 비를 빼면 합리잖아. 그치? 합리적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지, 결국 이거. 합리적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지. 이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지. 요게, 요게 중요한 거지. 요게 중요한 거지. 그치? 이거지. 그치? 이거지, 여기서. 자, 어, 그래서 어떤 이게 여기 이제 이렇게 할 때 어떤 부당성을 논박해주지. 야, 그거는 그래서 이런데 그거는 네 생각에 뭐가 문제가 있거나 오류가 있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고쳐주는 거지. 그래서 합리적 신념을 갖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뭐다? 인지행동적 상담이다 라는 거지. 요거와 관련된 문제는 자, 이십구 번에 나와 있다 라는 거. 그지? 어. 자, 그러면 문제 보자. 정리 다 한 거야. 이걸로, 요걸로만으로도 문제를 다 풀어낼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자, 이십칠 번 문제 잠깐 볼게. 이십칠 번 문제. 이십칠 번 문제 보면은 어, 윗글의 내용을 소개하는 강연의 제목으로 적절한 걸 찾으라 라고 그랬네. 정답은 삼 번이고, 삼 번, 삼 번. 자, 대표적 상담 이론의 흐름과 특징. 대표적 상담 이론 나와있지, 여기. 그래, 특징들 정리했잖아. 삼 번이지. 더 얘기할 것도 없어. 그치? 어. 자, 어, 그리고, 야, 어차피, 그리고 이게 지금 그, 이론이 나와 있잖아, 이론. 그치? 이론이 나와 있는데, 신뢰도와 정확도, 이런 거에 대한 설명 안 나와 있고, 공통적 차이점 없어. 그 다음에, 점, 이론이 접목됐다. 아니, 다 따로 설명하고 있잖아. 그리고, 발전 과정과 전망. 전망은 거의 뭐 마지막 문단에 나오는데, 전망 이런 것들은. 근데 마지막 문단에 뭐, 앞으로의 전망 같은 거 안 나와 있지? 그치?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돼야겠지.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문제. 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거. 기역은 뭐였어? 인간, 어, 기역은 정신분석학적 상담. 어, 미안. 잘못 적은 줄 알았어. 자, 기역은 정신분석적 상담이고, 니은은 인간중심적 상담. 응? 인간중심적 상담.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지금 이십팔 번 정답이 오 번이지, 오 번. 자, 오 번이 정답인데, 자, 적절하지 않은 걸 찾으라 그랬어. 적절하지 않은 거. 자, 왜 오 번이 답이냐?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까? 자, 기역에서는, 기역은 정신분석적 상담이지.
기역에서는 심리적 문제의 원인을 어디서 한다고 그랬어? 무의식에서 찾는다고 그랬지? 무의식. 맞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에 이 번 한번 볼게. 자, 기역에서 기역, 정신분석적 상담이지. 기역에서는 내담자의 과거에 대한 상담의 해석이, 해석이 이루어지지? 해석. 상담자의 해석이 이루어지지? 그지? 맞는 얘기고, 맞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니은에서는 상담 기법보다는, 자, 니은은 요거네? 어, 인간중심적 상담. 인간중심적 상담. 요거지, 요거. 요거. 자, 요건데, 어, 니은에서는 상담 기법보다는 상담 태도를 중요시한다라고 얘기했지? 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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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도. 상담의 태도. 맞네, 맞는 얘기. 그 다음에 사 번. 니은에서는 내담자가 자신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 아까 우리가 읽었는데, 이게 어디쯤에 나와 있냐면은, 그 인간 중심적 상담 주장했다. 그 다음 문장 읽어보면 나와. 인간 중심적 상담에 있는 사람은 외적으로 부여된, 이게 선생님이 아까 방금 읽었어. 어, 외적으로 부여된 가치에 맞추려고 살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타고난 가능성과 잠재력을 발견하지 못하고 심리적 문제를 겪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이 심리적 문제의 원인을, 얘는 원인을 어디서, 원인을 뭘로 보고 있냐? 얘는 원인을, 그치? 원인을 뭘로 보고 있냐? 어, 가능성과 자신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 못하는 데 있다라는 거지. 그치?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지. 그치? 어. 아, 발견, 확인이라고 해도 발견. 발견이라고 써야겠네. 그치? 발견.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지. 그치? 정신적 원인을, 그치? 정신적 원인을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지. 앞에서는 정신분석학적에서는 정신적 원인을 무의식에 보고 있다면, 요거는 인간중심적 상담에는 정신적 원인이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지. 그치? 어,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이것도 맞는 얘기야. 자, 정답이 오 번인데 왜 오 번이냐? 니은에서는, 니은은 요거였지. 인간중심적 상담. 니은에서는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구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한다고? 상담자가 구체, 내담자에게 구체적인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거는 어차피 해결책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담자의 태도가 중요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담자가 스스로 깨닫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 돼야 된다라는 거. 문제 해결 제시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왜? 상담자의 태도가 중요한 거니까. 얘는 해줘야지. 얘는 해석하는 애니까. 여기서는 정신분석학적 상담에서는 얘는 해석, 상담자는 해석을 해주는 거니까 해결책을 제시해 줄 필요가 있지만 얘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왜? 상담자의 태도를 중시하는 거야. 공감을 해주는 거니까 스스로 깨닫게 만들어줘야겠지. 그치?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돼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문제. 이십구 번 문제. 자, 이십구 번 문제는, 자, 보기는 가의 사례이다. 가는 요거지? 인지행동적 상담 요거였고, 그 다음에 어, 적절하지 않은 걸 찾으라 그랬네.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정답, 음, 자, 정답 이 번이고, 그지? 어, 일단은 A, B, C, D, E에 나와 있는 내용들의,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 요게. 자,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지금 A가, 자, A 같은 경우에는, 어, A가, 어, 계속 기분이 우울하고 뭐래도 자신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이게 뭐야? 이게 심리적 문제인 거지. 자, 자, 심리적 문제가 이 사람 뭐냐? 자, A는 심리적인 문제를 얘기하고 있어. 우울하대. 그지? 심리적으로 난 우울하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B는 왜 그러냐? 학생회장 선거에서 낙선해서 그래. 왜 그러냐? 라고 봤더니 학생회장 선거에서 낙선을 했어. 그지? 어떤 사건을 설명하고 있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C에서는 자, 이렇게 얘기하지. 반드시 당선돼야 한다. 이게 지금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떤 비합리적인 신, 신념인 거지. 이거지, 이거, 이거. 그지? 어. 내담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비합리적 신념인 거지. 그 다음에 D를 한번 볼게요. 자, D는 뭐야? D는 모든 사람이 늘 당선될 수밖에 없는 거, 어, 당선될 수는 없는 게 아니겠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어, 여기에 대해서, 이 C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고 있지. 논박을 하고 있는 거지. 야, 그, 부당성을 논박해주는, 논박해주는 거지. 부당성을 논박해주는 거지. 부당성을. 부당성을 논박해주는 거지. 그치? D는 그거고. 그다음 마지막에 E는 뭐냐? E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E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 선거에서는 당선될 수도 있고 낙선할 수도 있다라고 상담자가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럼 뭐야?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로, 여기를 설명해 주는 거지. 여기를 설명해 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어, 어, 야, E, 아, 미안해. E는 합리적 신념에 해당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합리적 신념에 해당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자. 문제를. 문제를 보면, 자, 정답이 이 번이었는데 왜 이 번이냐? 자, 적절하지 않은 걸 찾으라 그랬어. 이 번. 상담자는 B가 가져온 긍정적 효과를 가져준다. 긍정적 효과를, 상담자는 B가 가져온 긍정적 효과. 이게 지금 B, 이게 지금 긍정적 효과야? 아니지. 그냥 단순 사건을 얘기하는 거지. 단순 사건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돼야 되고. 자, 일 번은 왜 답이 돼야 되냐? 일 번은, 아, 일 번은 왜 맞는 얘기냐?
내담자는 B 때문에 A가 발생했다고 생각하지? 내가 떨어, 학생회 의장 선거에서 떨어져서 지금 우울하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이런 인지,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 인지를 하고 있잖아. 이런 인지잖아, 지금. 그지? 상, 그 내담자는 이런 인지를 가지고 있지? 자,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 C는 융통성 없는 비합리적 신념에 해당되지? 그치? 더 설명할 이유 없고. 그 다음에 사 번 상담자 C의 부당성을 D와 같이 논박하고 있지? 논박하고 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오 번 C와 E를 같이 바꾸면 심리적 문제는 해결될 수 있지. 자, C와 E를 같이 해결하면 왜 어떻게 해결? 해결 과정이 뭐야? 인지적 행동적, 인지행동적 상담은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는 거니까 그럼 해결되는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그럼 자연스럽게 해결! 고민 해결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답이 이 번이 돼야겠지? 그치? 저렇게 해서 어, 요거는 어, 대표 상담 이론의 어떤 그 개념, 특성 요거만 딱 정리하면 바로 이제 게임 끝나는 그런 지문이지. 어. 자, 이렇게 자, 내용 확인해봤고 잠깐 어, 영상 좀 끊어가도록 할게.